안녕하세요. Father 백수입니다.
니네 할 일 다 했어? 밥 먹을 준비해라.
8시가 넘었네요. 지금부터 아침밥 준비합니다. 오늘도 바쁜 아침이 시작됐어요. 찬밥 데워서 나눠주고 빠더의 빠더 백수입니다. 저 아재 맞고요. 계란 하나 둘 셋 넷.
전화 받아라.
전화 받아라. 박간마님께서 애들에게 오늘 임무를 내리려나 봅니다. 아빠 혼자 애들 키우기 어려운 이유가 이겁니다. 애들 공부시키고 챙기는 건 어떻게 안 되네요. 안 되는 건 인정해야죠. 안 되는 건 안 되는 거고 되는 걸 잘해봅시다. 매일 일상은 똑같지만 같은 것만 먹을 수는 없어요. 골고루 먹어야 건강하고 키도 크겠죠? 교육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더 중요하다는 거 다들 인정하시죠? 아이들 먹이기 위해서 소고기 정도는 냉장고에 다 있잖아요. 아이들이 학교나 유치원에서 점심은 허술하게 먹으니 아침밥은 특히 신경 써야 돼요. 푸른 잎채소들도 냉장고에 다들 있죠? 식사 때 같이 먹어야 흡수도 잘 되고 그것도 잘 나오죠. 드레싱도 듬뿍 뿌려주어요. 아이들도 사람인데 맛없는 거 안 먹어요. 맛없는 건 개도 안 먹는다던데. 나이 들면 맛없는 것도 건강을 위해서 물로 삼켜야 된대요. 우린 아직 그런 나이는 아니잖아요. 아이들만 잘 먹이지 말고 우리도 젊을 때 잘 챙겨 먹자고요. 그래야 물로 삼킬 나이가 그나마 늦게 오죠. 두부는 지난번 수육 삶고 남은 된장물에 졸인 거예요. 두부가 두꺼워서 하루는 지나야 속까지 맛이 들어요.
빨리 밥 먹고 가자.
물 두 배 조조 엄마, 아빠.
막내는 저한테 자주 엄마라고 해요.
좀 빨리 이빨 닦고.
건강을 위해서 라면에 콩나물, 사골.
잘 갔다 와.
네.
마스크 잘 쓰고. 고고싱.
고, 싱.
잘 씹고 있어요?
우리 건강을 위해서 잘 챙겨 먹자고요. 그래야 물로 삼킬 나이가 그나마
라면 줄까?
왜요?
콜라까지.
콜라는 왜요?
아침엔 콜라죠.
저 콜라 좀 타서 잘 못 먹어요.